축하해. 드디어 끝났네. 약속은 꼭 지키는 거지?
나 못 믿어.
김민선은 다량의 신경안정제와 수면제를 복용할 만큼 신경이 곤두서 있었고 커피에 테트로도톡신을 넣는 와중에 실수로 상당량을 시트에 흘렸겠지. 그래서 차 시트에서 다량의 테트로도톡신이 검출된 거고.
공기 좋다, 그치?
어.
고현주가 독이 든 커피를 마시자 김민선이 창문을 올렸을 겁니다. 독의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였겠죠.